대북 이슈를 두고 시끌시끌합니다. 민주당의 추미애 의원이 군 훈련과 대비 태세만 가지고는 북한 도발에 제대로 대응할 수 없다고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을 했는데요. 이 발언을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맞받아쳤습니다. 그 내용 살펴봅니다. 성 의원님.
그러니까 추미애 의원이 이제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썼죠. 이런 어떤 그 북한의 그 도발에 대해 가지고 훈련과 대비만으로는 막을 수가 없다. 근데 이제 그 중요한 것은 그 뒷부분에 했던 얘기가 정치와 외교 역량을 총동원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일각 들어보면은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그 훈련과 대비만으로는 막을 수가 없죠. 근데 이 추미애 그 의원의 글을 읽어보면은 고개가 좀 갸우뚱해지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맞는 얘기를 하시면서 굳이 또 이번에 노벨상을 받은 한강 작가를 또 이제 등판을 시켜가지고 한강 작가보다도 뭐 윤석열 정부가 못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다 보니까 왜 도대체 굳이 그런 것까지 정쟁용으로 쓰나라고 하는 또 아쉬움이 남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훈련과 대비 태세만으로는 부족한 것이고 외교나 어떤 그 정치도 필요하다. 맞는 얘기긴 하지만 과연 문재인 정부 때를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그리고 지금의 민주당을 생각해 봤을 때 정치와 외교뿐만 아니라 이 대비에 대해서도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는가라고 한다면 또 이게 의문점이 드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국군의 날 그 시가 행진에 대해서도 민주당이 보였던 반응이 뭐였습니까? 마치 이제 육사생도 등이 동원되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그것 때문에 교통 체증이 생겼다라든지, 뭐 또 휴가도 뭐 이렇게 막 반납해가지고 했다, 그리고 군부 정권이 막 떠오른다, 이런 식으로 또 비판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 언론 모 매체 또한 마찬가지로 방송사도 그 국군의 날 시가 행진에 대해 가지고 그런 식으로 비판하고 거꾸로 이제 북한의 어떤 그 군사 행진에 대해서는 막 찬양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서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과연 추미애 의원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북한의 도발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라는 것인지, 대비를 똑바로 해야 된다라는 것인지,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동훈 대표가 좀 지적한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우리 군의 대응이 미흡하다면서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안보 상황 점검단도 구성하기로 했다면서 정부가 더 확실한 대응을 해달라는 걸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놨는데요. 그런데 북한 도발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안 하면서 정부에 대해서는 너무 가혹한 비판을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김상일 대변인께요.
네.
자, 이런 비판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러니까 가혹하다고 느끼는 거는 이제 밸런스의 문제일 거예요.
네. 아, 예.
사실은 뭐 정부가 안보 문제에 있어서 미흡한 점이 있으면 야당의 역할로 강하게 비판을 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거에 또 어느 정도의 균형을 맞춰서 북한의 문제도 지적하는 것이 국민에게 책임 있는 자세다라는 부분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는 맞습니다만, 그러나 기본적으로 야당의 역할을 생각하면 비판의 방점을 더 두는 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현 정부가 뭐 추미애 의원이 좀 과도하게 얘기했을 수는 있으나 어쨌든 긴장을 완화시키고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근본적인 외교적인 노력, 이런 것들이 조금 소홀해 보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너무 치달리는 거에 대한 어떤 브레이크 역할 내지는 제어 역할로서의 역할을 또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다.
네.
하지만 국민들께서 너무 북한에만 우호적이네라는 오해를 사게 하는 거는 또 민주당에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